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가 현재 연등, 영등포 당사에서 열린 일자리 비전 기자간담회 현장에 입장했습니다.
네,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중장년과 청년이 함께 일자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의 경제민주화, 복지국가 구상 모두 좋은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팔백오십만 비정규직과 육백만 자영업자들의 눈물을 닦아줄 정부가 필요합니다. 일자리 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염원을 모아 저는 오늘 일자리 뉴딜을 선언합니다. 정부가 앞장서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노동과 자본이 협력해서 일자리를 만들고 나누고 지키기 위한 일자리 뉴딜을 추진하겠습니다. 복지 선진국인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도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시대에 토목공사 뉴딜이 아니라 일자리 뉴딜로 복지국가의 길을 열어 유례없는 경제위기와 저성장 시대에 정부가 일자리 만들기를 선도해야 합니다. 민간에서 저절로 만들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지 않겠습니다. 정부가 먼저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복지를 확대해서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일자리를 먼저 만들어야 경제 성장도 가능합니다. 선진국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보건, 복지, 의료, 교육, 고용서비스, 안전과 치안 분야 일자리를 대폭 늘리겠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의 삼분의 일에 불과한 공공부문 일자리를 임기 중 절반 수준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국민들의 일자리와 복지 그리고 안전을 함께 챙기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생깁니다. 또한 정부가 솔선수범해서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삼십사만 명에 달하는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월급은 정규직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고 고용도 불안합니다. 우선 늘 필요로 하는 일자리부터 정규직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십만 명 이상 해당되는 것으로 조사되어 있습니다.
청소 노동자 등의 파견 용역을 직접 고용으로 전환하는 방안도 추진하겠습니다. 이 경우 비용이 더 많이 든다고 걱정하실지 모르지만 이번에 서울시 박원순 시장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오히려 비용이 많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파견 용역업체의 이윤과 중간 관리 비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자리 뉴딜을 위해 정부 재정의 역할을 극대화하겠습니다. 삼 분기 경제성장률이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수출은 선진국 경제 악화로, 내수는 가계부채 문제로 풀릴 기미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정부 재정이 선도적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십조 원 정도를 과감히 위기 극복 일자리 복지 예산으로 추가 확보하겠습니다. 내년 예산에 반영하되 새누리당이 협조하지 않을 경우 제가 대통령이 되어 추경으로 요구하겠습니다. 이명박 정부도 금융위기를 맞아 이천팔 년 십조 원, 이천구 년 삼십조 원의 추경 예산을 편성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의 일자리 복지 추가 예산 이십조 원은 사대강 토목공사와 재벌 건설사 등에 투입했던 새누리당 추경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정부가 선도해서 일자리를 늘리지만 공공근로와 같은 임시 일자리가 아니라 꼭 필요한 공공서비스 분야를, 분야의 좋은 일자리를 선제적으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취업, 비정규직, 자영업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사회적 대타협이 필요합니다. 대기업은 노동시간을 단축하고 교대제를 개선해서 일자리를 나누어야 합니다. 중소기업이 고용 여력을 늘리고 노동자 처우를 개선할 수 있도록 납품 단가를 개선해야 합니다. 대기업이 비정규직이나 불법 파견을 남발하지 않도록 정규직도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기업에 대한 세제 감면도 고용 창출에 집중하겠습니다. 기업 공시제도에 고용 상황과 노동 조건을 반영하겠습니다. 현재의 최저임금으로는 실질 생계가 불가능합니다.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하면 최하 수준입니다.
임기 내에 최저임금을 노동자 평균 임금의 절반 수준으로 높이는 그 목표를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노, 사, 민, 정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영세기업 노동자의 사회보험 적용을 위해 정부가 지원하겠습니다. 민간 부문 비정규직을 절반으로 줄이는 목표를 추진합니다. 이 역시 노사의 노력과 함께 정부의 다각적인 지원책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의 노사정위원회를 경제사회위원회로 확대 개편하고 위상과 실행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노사민정 협력으로 일자리 뉴딜을 추진하겠습니다. 일자리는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할 문제입니다. 성장도 복지도 경제민주화도 모두 일자리에서 시작하고 일자리를 위한 것입니다. 이 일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문재인 정부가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일자리 혁명을 국정의 최우선 과제로 다시 한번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
네, 지금까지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의 일자리 비전 기자간담회 현장 보셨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문재인 후보는 일자리 복지 예산을 이십조 원 추가 확충하고 또 최저임금을 평균 임금의, 임금의 절반 수준으로 산정하는 일자리 뉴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